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 탁월한 입지 조건과 편리한 교통, 믿고 찾을 수 있는 신뢰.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오시면 당신의 즐거움이 더해집니다. 서울, 수도권 동북부 지역 농수산물 유통 허브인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최첨단 물류 시스템으로 1997년 개장 이래 대한민국 농수산물 유통을 선도적으로 이끌어왔습니다. 현대적 시설, 기계화된 하역 장비, 저온 저장고, 냉동 창고, 바나나 후숙 시설, HACCP 시설, 소분 포장 등 현대적 시설을 갖추고 있어 농수산물의 상품성을 최적으로 유지합니다. 편리한 교통, 중부고속도로에 연계된 서울 외곽순환도로와 직접 연결되어 교통이 원활하며 넓고 편리한 주차시설로 농수산물 반입 반출이 용이합니다. 고객 편의, 고객지원센터와 24시간 출하 상담실 운영 및 은행, 편의점, 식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시장 이용자가 최상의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24시. 농수산물 반입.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신선하고 안전한 농수산물이 해가 질 무렵이면 반입됩니다. 농수산물 상장 및 진열. 도매시장 법인에 상장된 농수산물은 품목별, 출하지별, 등급별로 진열되어 경매를 준비합니다. 농수산물 경매. 경매사는 중도매 법인, 매매 참가인이 참가한 가운데 19시 채소류 경매를 시작으로 수산물 경매, 그리고 과일 경매를 끝으로 경매를 마칩니다. 농수산물 배송. 낙찰된 농수산물은 중도매 법인 또는 매매 참가인에게 인도되어 중도매인 점포 및 저온 창고 등으로 배송됩니다. 농수산물 분산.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올바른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24시간 늘 깨어 있습니다. 산지의 신선함을 식탁까지 안전하게. 농산물, 신선한 과일과 채소류를 판매하는 청과시장은 농협 공판장과 구리 청과, 인터넷 청과의 세계 도매시장 법인과 360여 개의 중도매인이 과일 채소의 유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싱싱한 활어와 선어회류, 맛깔스러운 젓갈과 건어를 판매하는 수산시장은 수협 공판장과 강북수산으로 이루어진 두 개의 도매시장 법인과 240여 개의 중도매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농수산물에 대한 잔류농약 검사 및 금속 탐지기 검사가 철저히 이루어져 위생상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며 수입 개방에 따라 원산지 표시 제도의 철저한 시행으로 유통질서 혼란을 방지하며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로 신선하고 안전한 농수산물을 만날 수 있는 곳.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만족하는 편리하고 쾌적한 신개념 도매시장. 여기는 여러분의 이웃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입니다. 농수산물 천하제일 먹거리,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